아, 오늘 낙조는 실패작입니다. 보니까 앞 구름이 껴가지고 앞전에 제가 왔을 때는 진짜 완전히 환상이었는데 오늘은 보니까 별로 마음에 안 듭니다. 자, 지금 여기 밑에는 일 마치고 들어오는, 어, 퇴근하는 지금 배가 있습니다. 예, 일 인 일 배, 일 인 혼자서 지금, 어, 아마 작업 마치고, 예, 돌아오시네요. 예, 또 뒤에 따라 가지고 또 한 대가 이 호선, 자, 이 호선 따라가고 있습니다. 네. 아, 자, 우리 이 호선 아저씨 여-, 오늘 열심히 일했습니다. 예, 일 호선 아저씨도 오늘 열심히 일했습니다. 보람찬 하루 일을 끝마치고서 차이차. 자, 해가 떨어지니까 날이 너무 춥습니다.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이것으로서 요 낙조는 여기까지만 보고 다음에 궁금하신 분들은 날 좋은 날 오셔가지고 제가 다 못 본 낙조, 그 뭐라 그러노, 아, 그 옆에 와 해 떨어질 때 옆에 뭐 빨간 그런 생기는 게 있잖아요. 해물이라나 했던 그런 게 생기면 엄청 예쁩니다. 정말 앞전에 왔을 때 그걸 제가 직접 목격한 사람으로서 너무 예쁩니다. 그거는 꼭 한번 어, 운 좋으면 보실 수 있을 것이고, 여기도 보면 여기 이제 사진이 여기에 그 베네치아입니다. 이런 느낌의 그 느낌의 그런 환경을 만들라고 만드는 것 같은데 개똥이나 <laughs> 참. 자, 저는 지금 부네치아 전망대 위에서 이제 내려가 가지고 다시 전철역으로, 네, 돌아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옆에 가게들 있는 상점 쪽으로 해가 내려가겠습니다. 과연 어떤 상점들이 있는지 한번 봅시다. 자, 요 위로 올라가면 요렇게 예쁜 인형집 같은 집들이 쭈르륵 지금, 예, 만들어지가 있습니다. 오늘 금요일인데 개미 새끼 한 마리 없네요. 어, 첫 집은 관광 안내소, 이렇게 관광 안내소로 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집은 악기 체험교실. 보니까 뭐, 어, 나름 악기들은 뭐 좀 들어있네요. 드럼하고 뭐하고 뭐하고. 얘가 뭐 장사를 한단 말이가. 마을 진로 체험. 어. 이거는 이제 구에서, 아니, 돈을 받네. 돈을 받고 뭐 지도를 하고 공연도 하고 하나 봅니다. 이렇게 또 휴식 공간도 있고. 아이씨, 예, 사람 한 명 없네. 얘는 많은 집이고. 아, 캘리그라피. 예, 캘리그라피. 이렇게 뭐 좀 파나 봅니다. 저걸 해가지고. 그러고 식품 매장.
근데 손, 사람이 없네요. 다 막, 예. 여기는 어묵집입니다. 어묵집. 오뎅, 세로미 어묵, 세로미 어묵집이 장사를 하고 있고요. 죽을 맛이겠다 진짜. 아이고 참. 비즈 원클 원데이 클래스 보면 저런데 보면 다 젊은 한 이십 대 청년들입니다. 그러니까 청년 창업몰, 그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세를 줘가지고 청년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는 그런, 어, 사업을 지금 한 건데, 뭐 사람이 와야 뭐, 뭐 해먹든지 살든지 뭐 저래야 달세가 되겠나. 이 집은 뭐 커피집인데도 장사 안 합니다. 여기는 놀이, 애들 그 저 애들, 애들 도자기 체험하고 하는 데네요. 갤러리, 여기는 갤러리입니다. 갤러리. 뭐한 갤러리, 뭔 갤러리지? 아, 미나, 아, 미나 갤러리네. 예, 미나 갤러리입니다. 미나 갤러리. 그냥 사장님 여자분 두 분 앉아서, 예, 담소를 나누고 계시고, 여기는 뭐지? 여기는 공방. 아, 저런 뭐 뜨개 같은, 뜨개실 같은 공방이네요. 그리고 여기는 저, 요 동네 어촌계, 장림 어촌계 수협에서 판매하는 뭐 건어, 건어물이나 그런 거 아닌데, 어촌계에서 씨, 건어물 안 팔고, 분명히 저는 어촌계 수협 건어물 돼 있는데, 요 안에는 지금 보면은 뭐 파노? 뭐 하여튼 듣도 보도 못한 뭐 뜨개실 같은 거, 뭐 애들 스티커 이런 거, 뭐 그런 거 있는데요. 아, 저 가서 또 한번 더 볼까. 지금 여, 아, 노을이 예쁜데 잠깐만요. 다시 가야 되겠습니다. 아, 쏘갔습니다. 제가 가다가 뒤를 돌아보니까 노을이 너무 예쁜 것 같아 가지고 지금 다시 와가지고 보니까 그렇게 예쁜 노을이 아닙니다. 그냥 그 해가 이제 떨어지면서 어, 구름, 구름 사이에서 이제 빛이 반사돼가 나오니까 그게 저 제가 돌아가면서 좀 아쉬운 마음에, 아쉬운 마음에 그게 좀 예쁘게 보였던가 봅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돌아와 봤는데 별로입니다. 전에 제가 봤던 거는 저거에 백만 배는 더 예뻤습니다. 그러니까 참고하셔가지고 한 번도 안 오셨던 분들은 어, 지금 어, 요즘 낙조 시간이 거의 다, 다섯 시 삼십 분이거든요. 그래 맞춰가지고 한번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전에 제가 왔을 때는 참 페인트도 깨끗하게 깔끔하게 다 좋았는데 지금은 막 페인트도 막 다 떨어지 나가고 이런 데 보여서 페인트도 다 떨어지 나가고 지금 많이 엉성합니다. 아이씨. 자, 아씨, 억수로 맛있는 냄새가 나. 아, 이게 뭔 냄새지? 무슨, 아씨, 뭐 해, 해물, 해물탕 찜 같은 그런 냄새가 막 나는데. 자, 이번에는 이제 아까는 저 가게 쪽을 비추고 갔으니까 이번에는 요 포구 쪽으로 비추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여기 뭘, 요 그냥 한 번 와갖고 사진 찍고 그 다음에 또 뭘 보고 여기를 오겠습니까? 그죠? 어, 제 말이 틀린 말은 아니죠. 무슨 요즘은 다 뭐든지 스토리텔링이라 해가지고 스토리를 만들어 가지고 뭔가 이렇게 그 사람들을 관광을 오게, 아니, 저, 뭐, 관광객들이나 그런 시민들이 오게끔 만들어야 되는데, 여기는 지금 현재 뭐 아무 스토리텔링이 없지 않습니까, 지금. 조금, 그렇죠. 요 안에, 아, 이 안에가 어디 뭐, 그, 아, 있네. 요 보면 부산 어묵 전력, 그, 하다 어묵 공장, 예, 종합 어묵 공장 여기 있습니다. 요 보시면은, 아, 읽어드리겠습니다. 부산 어묵 전략적, 전략식품 사업, 사업단이라 해가지고, 그 부산에서 내놓으라는 유명한 어묵들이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 여섯 집이 이렇게 합동으로 사업단을 꾸려가지고 있는가 봅니다. 어, 보니까 제가 삼진 어묵, 그 다음에 영진 어묵, 부산 미도 어묵, 병표 어묵, 세로미 어묵, 어, 그린 무슨 어묵. 야, 눈이 이제 맛이 가가지고. 고래 요래 지금 여섯 개 회사의 아, 고래사 어묵, 저 큰 거 있네. 고래사 어묵, 세로미 어묵, 어, 병, 뭐죠? 씨, 부산 미도 어묵, 삼, 삼진 어묵, 영진 어묵, 요렇게 지금 여섯 회사가 합동으로, 예, 어묵의 협력 사업단을 만들어서, 음, 전 세계를, 지금 현재 어묵이 전 세계를 공략하고 있습니다. 지금 그 유튜브에 보면 오뎅이 지금 저 세계로, 어, 글로벌화 돼 가지고 세계로 지금 많이 수출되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가 한 번씩 간혹 올라오고 있습니다, 지금.
그 요는 좀 약간 또 네덜란드 느낌이죠. 풍차하면 또 네덜란드인데, 예, 요 또 풍차로 돼 가지고 화장실이 이렇게, 어, 예쁘게 또 잘 만들어지가 있습니다. 지금 어쩔 수가 없네요. 지금 엄청 시간이 지금 길어 가지고, 아, 제가 사실은 이런 짓거리 안 하는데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요거 잘라 가지고 일 부, 이 부로 나눠야겠습니다. 아, 본의 아니게 또 그렇게 됐네요. 자, 여기도 이렇게 이제 포구, 포구가 이렇게 잘 돼 있고, 그리고 앞에는 애들 어린이 미-, 미끄럼, 미끄럼틀이 또 이렇게 한 개 달랑 만들어지가 있습니다. 예, 아, 요 또 그네도 이렇게, 어, 그네도 있고요. 그네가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네가 있고, 예, 미끄럼틀 있고, 그리고 이 바닥은 지금 제가 걷고 있는데 굉장히 푹신푹신합니다. 발이 좀 쑥쑥 들어가는 그런 느낌? 그 뭐 콜크입니까? 하여튼 그런 느낌. 예, 말랑말랑합니다. 그리고 요렇게 또 뭔가 애들에게 창의성, 그 상상력을 유발할 수 있는 그런 모형들, 뭐 배 모형이네 보니까, 예, 요런 거, 예, 요렇게 잘 돼 있고요. 자, 이제 이제 우리, 어, 장림포구 끝자락에 다 왔습니다. 오늘 하루도 제가, 어, 저 멀리 한번 여러분들 그 반송에서, 반송, 해운대구 반송에서 장림, 요 사하구 장림 한번 검색 한번 해보십시오. 어떤 글인가? 이거 웬만한 그 뭐라 해야 되노? 하여튼 뭐, 어, 하여튼 웬만한 그 행정구역 그, 그 뭐 경상도에서 경상북도 가는 그런 느낌입니다. 어, 저 거의 부산 끝에서 끝을 온 거예요, 제가. 그것도 부산이 가로로 길게 돼 있지 않습니까? 예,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드리는 겁니다. 아마 전철 타고 오는데도 한 한 시간 반, 한 시간 반, 두 시간 걸릴 겁니다. 자, 하여튼 간에, 예, 요도 이제 부산 어묵 저 공장이, 예, 요 부산 어묵 참, 부, 아, 부산 미도 어묵, 어, 매장, 매장이고 뭐 판매도 하고 그러네요, 보니까. 예, 미도 어묵 매장이 이렇게 또 예쁘게 참 잘 되어 있습니다. 보니까 요 안에는 어묵 다 뭐 식품 공장들이 안에 많네요. 예, 자, 그래서 이래서 오늘 제가 장림포구, 장림포구에 어, 나와서 오늘 촬영한 거, 자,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내일 토요일, 일요일 또 편안하게 집에서 잘 쉬시고, 내일 또 제가 또 어디 갈지는 모르겠지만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길을 살리자, 마음을 열자, 혼을 키우자. 야, 바이바이. 자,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